우와.
해도 돼. 그러면. 어쨌든
6,000원 잘못 본 줄. 이럴 거면 와인 먹지.
쟤는 자기 거 각자?
나는 뭐 먹지? 저 맨 밑에 있는 거 뭐야? 블루 뭐. 조심.
Potion, potion.
아, 맞네.
Mana potion.
<laughs> 이거.
Mana potion 필요한데.
아이고. 뒤로, 뒤로, 뒤로. 이거 넣어놔야 돼. 한 명은 회장님 의자에 앉아야 돼. 가리니까 치워줄래. 그냥 그래?
저거 해서 먹어.
귀여워. 쌀구려.
소면 말고 딴 거 사자. 골뱅이 소면 살 거야? 그냥 이런 거보다 이게 나아?
어, 뭐야, 치킨 냄새 난다. 이거 우리 건가?
<laughs> 어. 나가는 거야?
따라라라따.
여기 너무 예쁜데?
여기에요. 그러니까 날씨가 좋으면.
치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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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킨.
이혼자 모스크바에서 차를 타고 아무튼 제가 원래.
뭐 드실? 칼은 필요 없겠지? 와, 자, 주스.
어이?
어, 커피도 있다. 왜 이렇게 조금 커졌다? 아, 당연히 아니겠지. <laughs> 빌펜도야? 근데 왜 우리밖에 없어? 진짜 우리만 신청했나? 응, 저쪽 구석탱이에 앉아.
음.
어. 응? 응?
거품이 좀. 아이고. 엄청 맛있겠다. 어?
순두부.
면 좀 이렇게 면. 끊겨. 면이 끊겨.
음,
튄 거 봐.
헐.
그런 거 안 입어. 야, 이거 9,900원이래, 한복.
이거 여기서 한복 5벌 사가지고.
Baby I love 입고 오라 그러지 뭐 그러면. 신발, 구두. 딱 봐도 그지? 네. 우리 하나 손풍기 있는. 우와. 우와. 이거 뭐, 60,800원. 이쁘다.
이게 뭐 하는 건데?
이거 이렇게 잡지 놓고 이렇게 장식품 올려놓는 것 같은데? 와플 메이커도 있어. 되게 가벼워. 응, 하드야.
음.
예쁘다. 리퍼브. 진짜 맛있겠다.